4월 29일 월요일 안 보이는 골방 라디오 안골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부 박소연.
심수미입니다.
네, 오늘은 좀 흥미로운 걸 갖고 왔어요.
네, 재밌는 기사를 좀 눈이 번쩍 뜨이더라고요.
네.
특히 이 까르띠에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좀 국내 소비자들에게 또 사랑받는 브랜드이고 또 좀 어떻게 보면 계속 가격 인상을 좀 하면서 우리 국내 소비자들을 좀 심하게 말하면 호구 잡는 거 아니냐, 봉으로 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뭐 댓글들도 있었기 때문에 약간 이 뉴스를 보고 좀 속 시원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요. 이 영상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눌까요? 이거는 바로 멕시코의 한 남성이 인증샷으로 언박싱한 영상입니다.
이게 지금 이 남성이 단돈 19,000원에 무려 1,900만 원짜리 귀걸이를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그러니까 단돈 4만 원에 어쨌든 4천만 원어치의 그 귀걸이를 득템을 한 거죠. 이게 지금 보시는 게 그래서 결국 받아내서 귀걸이 언박싱 하는 거고요. 지금 방금 보여준 건 향수였고, 네네, 향수 샘플이고, 네.
아, 향수였어요? 샘플이? 아, 그냥 딱 던지잖아요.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그 보증서, 네, 뭐 이런 좀 미리,
2024년 4월 23일 날짜로 보증서입니다.
네네. 네, 굉장히 이제 그 뭐랄까 승전품을 좀 이렇게 자랑하듯이 이 영상을 좀 찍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로겔리오 비아레알이라는 멕시코 남성입니다. 까르띠에 홈페이지를 작년 12월에 그냥 둘러보다가 원래 사실 이 까르띠에가 명품인지도 몰랐대요. 근데 엄청 비싼 것들 가운데 딱 요 아이템 하나만 237페소, 우리나라 돈 19,000원. 왜 얘만 싸지? 하고 얼른 이제 장바구니에 두 개를 담은 거예요. 근데 이제 또 좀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여기에 공이 3개가 더 붙어서 이제 홈페이지에 정정이 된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게 저 귀걸이인데요.
네.
저게 제품명은 이제 clashed 이어링이거든요.
네.
근데 저기 다이아몬드가 촘촘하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다이아몬드가 없는 버전보다 훨씬 비싸서 1,900만 원짜리입니다. 네.
그냥 보시면 이겁니다. 바로 이 홈페이지 캡처한 건데요.
네.
네.
우리나라 홈페이지에는 지금 1,600만 원 정도 돼 있는데, 네, 곧 가격이 오른다는 소문이 또 있기도 하지만 아무튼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또 두 개나 샀다는 거 아니에요? 네.
얼마나 지금 정말 횡재를 한 셈입니다. 근데 지금 당연하지만 까르띠에서는 처음에는 못 준다 그랬대요. 이거 실수다 우리 홈페이지 상에. 근데 이거 취소하면 너 이거 주문 취소하면 우리가 샴페인하고 미안하니까 야 여권 지갑 줄게 뭐 요 정도를 계속 회유를 하는데 네, <laughs> 비야레알이 주문을 취소하지 않았던 거죠.
가죽으로 된 여권 지갑. 네.
계속 이제 막 우리 싫다. 나 그거 못 받는다 해서 이제 막 엄청 이제 현지에서도 막 인터넷에서 대전이 일어났다고 해요. 막 이 비야레알을 응원하는 측과 또 이거 너무 날강도 아니냐라고 하는 측과 그래서 거의 이제 지금 4개월을 끌어왔던 소송이 최근에 그러니까 사실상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까르띠에가 일종의 백기를 들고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하고 제품을 이제 줘서 이제 The War is Over라는 그 본인의 소셜미디어 X의 계정을 올리면서 이렇게 영상도 또 언박싱한 영상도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우리나라라면 가능한 일인가? 라는 생각도 들고 어떻게 멕시코에서는 이런 일이 가능하지? 라는 생각도 들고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네,
그 배경을 알아봤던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박수영 기자랑 저랑 <laughs> 안 되는 이 스페인어를 열심히 유튜브와 현지 언론들을 막 뒤져서 봤더니 이 프로페코라는 데가 있대요.
<laughs> 네.
현지 우리나라 일종의 소비자 보호원 같은 곳인 것 같은데 연방 소비자 보호국 여기에다가 이제 이 뭐죠?
네. 비아레아시.
비아레알시가 제소를 합니다.
네.
했더니 이제 처음에 까르띠에는 야 우리가 가격 이 명백한 오류를 바로 알아차리고 수정을 했다. 그러니까 이 거래도 무효다. 이런 취지로 이제 주장을 한 거고요. 비야레알은 무슨 소리냐. 야, 넌 내가 샀다는 그 구매를 확인하는 메일도 나한테 보내주지 않았냐. 그러니까 이 비야레알 씨가 되게 똑똑하게 잘 대처했던 거는 자기도 이제 아마도 이상했으니까 그랬겠죠. 그 가격이 이상했으니까 그랬을 것 같은데 자신의 구매 당시의 어떤 인터넷 캡처 화면 또 이 까르띠에로부터 받은 구매 확인증 메일 이런 것들을 다 꼼꼼하게 저장을 해두고 이 프로페코에다가 제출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약간 유리하게 좀 끌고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로페코라는 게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 소비자 보호원 같은 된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거기서 이제 4개월 동안에 이제 대전을 치렀는데 결국은 이 비아레알 씨가 승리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증거를 되게 치밀하게 남겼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인증샷도 찍고 그리고 까르띠에로부터 이 구매가 인증이 체결이 되었다라는 인증서도 받았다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 멕시코 소비자법도 저희가 찾아본 거잖아요. 근데 그 소비자법 찾아보니까 이게 우리나라랑 조금 달랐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한번 이거 한번 읽어드릴까요?
맞아요. 이게 제일 결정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멕시코 소비자 보호법에 따르면 이 7조입니다. 이 소비자 보호법에 따르면 모든 공급업체는 가격, 요율, 보장, 수량, 품질, 측정 등등등등등 해서 이 소비자와한테 제공하는 소비자와의 체결을 존중할 의무가 있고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이러한 서비스, 상품 또는 서비스가 거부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 소비자법 제7조가 있는 게 그걸로 인해서 조금 이 비야레알 씨가 이길 수 있었던 거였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현지 언론이 그렇게 좀 분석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되게 여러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이것도 이제 아마도 1심, 2심, 3심처럼 좀 여러 단계가 있었을 텐데 끝내 어떤 프로페코가 비아레알 씨의 손을 막 딱 이렇게 땅땅땅 뭐 이렇게 찍어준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워낙에 여론 자체도 아까 우리 저희 틱톡 같은 것도 좀 저장하지 않았나요?
틱톡 보여드릴까요?
네.
이거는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이 비야레알 씨가 구매했을 때 기록했던 영상입니다. 내가 얼마 지금 이 밑에 보시면 237페소에 구매했었다는 게 다 캡처가 되어 있는 거예요. 동영상으로 다 촬영을 해놓은 거고 언제 이렇게 구매를 체결했으며 그것도 이제 까르띠에로부터 구매 체결 약정서를 받았다. 이러한 인증서를 다 저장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를 계속 이 비야레알 씨가 온라인상에 문제 제기를 했었어요. 여론전을 좀 펼쳐서 멕시코에서는 여론을 보면 그 비야레알 씨한테 유리한 쪽으로 조금 예.
아무래도 좀 더 대중들이 좀 응원을 좀 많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틱톡 같은 데 보면 뭐 되게 레슬링 장면에다가 한쪽에다가는 까르띠에, 한쪽에다가는 비야레알 얼굴을 이렇게 합성한 영상 같은 것도 좀 떠돌기도 했고.
그거 보여드릴까요? 그러면요?
네.
잠시만요.
그래서 물론 이 법도 있지만 좀 소비자의 우호적인 법도 있지만 아무래도 까르띠에로서는 본인들의 브랜드 가치 뭐 이런 거를 홍보 효과 이런 걸 생각해서 좀 더 지금 이렇게 전 국민적인 아마 관심을 받게 된 상황이 좀 부담스러워서 빨리 이걸 좀 종결시키고 싶지 않았을까 뭐 그런 좀 추정을 하게 됐었습니다.
이거 보시면 <clears throat> 그겁니다. 바로 이제 심수미 기자가 말한 건데 이 비야레알 씨가 <coughs> 까르띠에로부터 이제 싸움에서 이겼다라는 좀 패러디 영상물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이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사실 대기업을 특히나 이제 까르띠에라고 하면 <laughs> 괜찮으시죠?
죄송합니다.
네, 정말 글로벌 대기업인데 이렇게 좀 콧대 높은 그 대기업을 상대로 개인이 막 대차게 좀 붙어서 좀 싸운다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들한테는 좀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됐었던 것 같아요.
감기 걸려가지고. 그리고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자, 이 배경음악이 그 리한나의 다이아몬드더라고요. 그 얘기하면서 자, 이 귀걸이야 사실은 이렇게 패러디?
네.
약간 비야레알 씨를 응원하는 그런 글들이 영상들이 좀 많더라고요. 이거는 틱토커가 올린 그러한 영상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사실 이 뉴스를 보면 그럼 나도 만약에 이런 횡재를 잡았을 때 이렇게 사실상 일종의 로또라고 할 수 있잖아요. 4만 원을 내고 4천만 원짜리를 얻었다는, 나도 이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또 많았을 텐데, 솔직히 말하면 한국 사회에서는 조금 이런 전례들을 좀 찾아보니까 조금 쉽지는 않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일단 아까 왜 그 멕시코 연방소비자법은 훨씬 소비자 보호에 좀 더 중점이 돼 있고, 한국 같은 경우는 민법 109조에 이게 있습니다. 법률 행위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다. 근데 여기에서도 얼마나 중대한 과실이냐, 또 어떤 고의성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복합적으로 돼 있겠지만, 그동안의 판례를 봤을 때는 이번 사실 거의 99.9%의 가격만 내고 한 거잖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사실 프라다에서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2020년도 사례입니다. 0이 2개 빠진, 이번에는 0이 3개가 빠진 가격이었는데 그때는 0이 2개 빠진 가격이었어요. 그러니까 가방 네, 네.
2020년도였죠. 이게 그때 한창 좀 이슈가 됐었던 사건이에요.
지금 홈페이지에 보이시죠?
네. 네.
보통 저 가방이 한 200만 원, 300만 원 하는 가방인데 불과 2만 원, 3만 원에 올라온 겁니다.
네. 네. 이거 가격이 안 보이네요. 네.
근데 이때 사실 구매하신 분들 실제로 득템했느냐 못했어요. 왜냐면 민법도 민법이지만 이 프라다 약관에 아예 명시가 돼 있었답니다. 고객에게 별도의 책임을 지지 않고 주문을 그냥 거부할 권리가 있다. 그 사례로 웹사이트 가격 표시에 오류가 있는 경우가 이렇게 그냥 일방적으로 취소해도 상관없다. 이런 약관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프라다 약관도 그랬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뭐 한국 지사겠죠. 프라다 한국 지사 약관을 보면 이제 고객에게 별도의 책임을 지지 않고 주문을 승낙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라고 그러한 약관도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민법 109조에서도 법률 행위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졌을 경우에는 그야말로 득템, 로또는 거두기 어렵다 라는 말인 거죠.
쉽지 않다. 네.
근데 저는 좀 헷갈리는 게 이 중대한 과실이 어느 정도인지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민법 109조에 이 중대한 과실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가. 근데 좀 더 찾아보니까 이게 결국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가격에서 표시된 가격과 뭐 몇 퍼센트 정도의 차이, 뭐 한 10% 정도의 차이면 뭐 중대한 과실이므로 취소가 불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중대한 과실이라고 보기 어렵다고 보는 반면에 그런데 만약에 50% 이상인 경우 가격 차이가 이제 프라다 같은 경우 뭐 99%, 99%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이제 중대한 과실이 아니다.
라고 보더라고요.
근데 사실 퍼센트가 꼭 결정적인 것 같지도 않은 게요. 작년에 테슬라 코리아가 이 SUV 모델인 Y 후륜 구동 모델을 또 이렇게 가격 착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는 원래 5,699만 원짜리를 5천만 원으로 올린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5,700만 원짜리에서 한 700만 원이 빠진 거니까 한 10% 안 돼, 10 몇 프로 정도를 약간 실수를 한 건데 사실 받아줄 법도 한 <laughs> 가격이잖아요. 근데 이거 인정 안 됐거든요.
네.
그냥 우리 미안해요.
아.
이거 시스템 오류였어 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취소 공지를 해버리고 그냥 끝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금 우리나라는 이 판매자의 어느 그런 걸 좀 재량을 좀 보호하는 측면이 좀 있지 않나.
네. 어. 네. 음. 아.
특히 또 전자상거래와 관련된 그 소비자 법률이 좀 더 구체적으로 명시가 돼 있어요.
음. 음.
여기 제15조 2항.
음.
판매자가 청약을 받은 재화를 공급하기 곤란하다는 걸 알았을 때, 이제 그러니까 말하자면 판매자가 팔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 그 사유를 소비자에게 알리고 대금을 3영업일, 그러니까 사흘 이내에 환급하거나 그런 조치를 해야 된다.
네. 음.
이렇게 규정이 돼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냥 3일 이내에만 미안한데 우리 못 팔겠습니다라고 하면 그냥 뭐 면책되는 그런 규정들이 또 있어가지고.
근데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소비자 보호에 소홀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드네요. 듣다 보니.
근데 또 이게 또 그래도 가격 이제 잘못 기재하는 거라면 사실 어느 정도는 우리 직장인으로서 <laughs> 그 실무자의 입장이 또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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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만약에 또 그 직원이 온팡 뒤집었을 수도 있고 말하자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저는 가격 오류 정도는 뭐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사태, 이번, 아니, 사태가 아니라 이번 멕시코 뉴스에 좀 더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좀 더 와 하고 좀 주목했던 거는 약간의 어떤 그 작년, 재작년이었나요?
음. 음.
막 계속 코로나 시국에 인상을 막 엄청 할 때 좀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
음.
까르띠에가.
까르띠에도 예, 그쵸.
그러니까 인상이 딱 된 날 인상을 예고했고, 그러니까 인상 예고한 시점부터 사람들이 엄청 샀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인상 딱 예고한 날 기존에 이미 구매가 완료됐던 사람들이 그 주문건이 다 일괄 취소가 돼가지고 굉장히 사람들이 분노한 적이 있었죠.
네. 네.
이게
이때도 예, 2022년 12월 얘기인데 이때 이제 12월부터 평균 가격을 8%에서 10% 가격 인상하기로 했었는데 까르띠에가 인상을 하루 남겨둔 시점에 무더기로 그러니까 미리 선주문했던 사람들의 그런 주문을 다 취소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황당한 거죠. 나는 이 가격이 올라가기 전에 이미 구매하기로 약속을 체결한 상태였는데 까르띠에 측이 됐어. 이거 너네 그 가격 오른 가격으로 사. 이렇게 취소를 해버렸는데 그 과정에서도 조금 당황스러웠던 게 이거 시스템을 개선하지 않아서 오류가 발생한 거다. 홈페이지상의 오류다라고 강제로 그냥 계약 관계를 취소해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게 나중에 또 후기 같은 걸 좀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거의 다 정상적으로 배송을 받은 걸로는 나타났습니다.
예. 아, 오른 가격이 아니라?
이게 왜냐면, 네네, 왜냐면 이게 까르띠에 입장이 이래요.
아, 네.
까르띠에가 적극적으로 이제 <laughs> 설명한 건 가격 조정으로 인한 홈페이지 개편 과정에서 생긴 오류였다라면서 이제 정상적으로 다 배송할 거다.
음, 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일단 뭐랄까 딱 사람들 기분 문제죠.
음.
<laughs> 되게 일반 취소됐을 때 되게 당혹스럽고 일단 사람들이 좀 불쾌한 그런 경험들이 좀 오래 남았던 것 같습니다.
약간 여론을 봤던 거네요, 그러면요.
아무래도 그런 측면도 좀 있지 않았을까요?
음, 음, 음.
이게 또 한국이 굉장히 중요한 또 소비 시장인데 아예 이런 걸로 또 날려버릴 수는 또 없잖아요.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사실 좀 찾아봤더니 한국이 1인당 명품 소비 1위라는 거 알고 있었나요?
네.
<laughs>
아, 네네네. 아, 그랬어요?
아, 그래요?
아니요, 몰랐어요. 아, 중국과의 좀 박빙이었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미국이 1인당 35만 원.
네.
한국이 1인당 40만 원입니다. 세계 1위.
아, 네.
당당히 세계 1위.
아,
그래서 지금 명품 업체로서는 사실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좀 소중하면서도 또 약간 어느 정도 이렇게 잡은 물고기로 보는 것은 아닌가라는 약간의 <laughs> 생각도 어느 정도 들고요.
네. 음, 아. 좀 방송 끝나시려고 지금 마무리 멘트 준비하신 것 같은데 좀 약간 할 얘기 남았어요, 아직.
아, 죄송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좀 의문이 남았던 부분이 과연 정말로 멕시코에서는 소비자 보호법에 따르면 이 비아 레알 편에 들어줄 것이냐, 이 부분이 아직까지 좀 해소되지 않는 문제이긴 한데, 물론 지금 보면 흐름을 보면 현지 언론에 따르면 소비자 보호원에서 땅땅땅 결론을 내려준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 전에 이제 까르띠에 측이 아, 됐어 됐어 이제 먹고 그야말로 먹고 떨어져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뉴욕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이렇게 분석을 하긴 했더라고요.
사실상 그렇죠.
그러니까 멕시코 현지 변호사의 인터뷰를 좀 인용해서 썼는데, 사실 이게 법적으로 갔을 때는 까르띠에가 유리할 수 있었다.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뭐냐면, 뭐라고 했죠? 잠시만요. 어디 갔지? <laughs> 잠시만 어디 갔지? 잠시만 이게 나 <laughs> 당황해서 더 안 보여. 아, 뭐 모르겠어. 자, 뭐 어디, 내가 정리해놨는데 어디서 찾을 수 없고, 여튼 그 멕시코의 한 변호사에 따르면 이게 법정으로 갔을 때는 이 비아레알 씨가 불리할 수 있었다. 결국은 이 까르띠에의 실수가 인정될 수 있었다라고 그 변호사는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뭐 소비자 보호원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르띠에에서 손을 들었었던 건 며칠, 그러니까 지난 2월에 멕시코 웹사이트에서 그 플레이스테이션 5를 그 콘솔을 주문했던 가격이 소니에서도 가격을 30% 낮춰서 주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소니 측에서는 아, 이거 실수였으니까 제 가격에 팔겠어라고 하니까 소비자 집단 소송이 한번 있었는데 그 소송을 보고 나서 이제 까르띠에에서도 아, 그냥 우리 이 건을 이렇게 마무리하자 이렇게 손을 든 것 아니냐라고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추측, 그야말로 추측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소비자 원 결론이 안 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르띠에가 물건을 배송했지만 이게 소송전에 갔을 때는 아마 까르띠에가 유리했을 것 같다라는 게 뉴욕타임스의 해석이긴 했습니다.
왜냐면 뭐 사실 그렇죠. 우리나라뿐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도 뭐 옛날에 뭐죠, 아마존 같은 데서 뭐 외장하드를 한 3분의 1 가격에 잘못 올렸다가 뭐 그때는 완전 다 배상해 준 건 아니지만 그냥 도의적으로 뭐 일부 그냥 뭐 상품권 같은 걸 좀 준다거나 그러니까 꼭 법적으로 이렇게 꼭 물어줘야 될 필요는 없다라는 게 대부분의 어떤 판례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멕시코 까르띠에 입장이 좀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 적고 들어간 배경이.
그렇죠.
왜냐면 아까 소니 같은 경우는 또 여러 명이잖아요. 근데 이분은 딱 혼자였기 때문에 뭐 사실 집단 소송하고는 또 약간 또 결이 달라서.
혼자. 네. 결이 다르긴 하지만요. 네. 여튼 그래도 이번 일 준비하면서 상상해보는 좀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이런 로또에 됐었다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저라면 언박싱하지 않고 잘 갖고 있다가 더 이렇게 가격이 또 <laughs> 오를 테니까.
네. 올랐을 때 몰래 몰래 판다. 네. 근데 이 남성도 굉장히 즐거운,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부분이 있는 게 이분이 멕시코에서 외과 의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 어머님한테 이 귀걸이를 전달하겠다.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가 나의 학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직도 빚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러한 이 남성의 센스 덕분에 여론전에서도 승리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또 오늘은 이쯤에서 할까요?
<laughs> 오늘 좀 여러 가지 요새 그러니까 뭐 사실 세계 뉴스라고 하면 계속 이스라엘 뭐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또 아니면 뭐 기상 위기 뭐 이런 것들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우울한 뉴스 속에서 그래도 뭐가 좀 여러분들한테 재미있게 다가갈까를 고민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감사하고요. 안 보이는 골방 라디오가 보이는 골방 라디오가 될 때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